짠! 안녕하세요. 르네입니다. 오늘은 제가 프로젝트돌에 다녀온 날인데 아는 지인이랑 같이 프로젝트돌 가서 제가 사실 오늘 살 게 속눈썹 코팅제, 인형옷 한 벌, 가발 이렇게 4개밖에 없었는데 다녀오니까 어떻게 된 게 이렇게 많이 <laughs> 옷이랑 뭔가를 사오게 됐네요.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프로젝트돌에서 제가 뭘 사왔는지 리뷰 한번 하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맨 처음으로 산 건 오스카돌의 리얼 안구예요. 원래 리얼 안구가 오스카돌이 진짜 유명하잖아요. 없어서 못 살 정도로 인기인데 <laughs> 근데 제가 좀 늦게 이 부스를 방문하게 돼서 한 40번째, 41번째로 방문하게 돼서 남은 안구가 별로 없었어요. 저는 요새 제가 엄청나게 아끼고 있는 스딩이에요. 근데 얘를 아직 소개를 안 시켜드렸을 수도 있어요. 언박싱 영상이 먼저 올라갔으면 좋겠는데 아무튼 이 친구 안구를 사줬습니다. 네, 이게 리얼 안구고요. 진짜 예뻐요. 근데 제가 원래 녹색 안구를 좀 안 좋아하거든요. 적응을 못하는데 약간 갈색이랑 녹색이랑 섞인 색깔이에요. 그래서 이걸 어떡하지 싶긴 한데 한번 적응을 해보려고 합니다. 네, 아무튼 이거랑 안구랑 그리고 가발을 샀어요. 원래 가발은 좀 긴 가발을 살까 했거든요. 스딩이 가발은 이미 솔드아웃이라는 가발 브랜드에서 제가 선주문을 검은색 긴 머리로 선주문을 해둔 상태인데 아직 오려면 한 달은 남은 것 같아서 그동안 씌울 가발을 샀어요. 원래 긴 머리로 샀다가 단발로 교환을 했거든요. 단발머리인 인형이 제가 지금까지 한 번도 없어요. 6일돌부터 푸치브라이스 하나 있구나. 아무튼 제가 플레이하는 인형 중에는 다 장발이어가지고 단발 인형을 한번 갖고 싶었기 때문에 이걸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이따가 착용샷 같은 거 사진으로 남겨서 같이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코팅제 다 떨어져서 코팅제 샀고, 오늘은 좀 스딩이 얘 물품이 하나도 없어서 집에 엠딩이 물품밖에 없어서 얘를 위한 날이었어요. 그래서 스딩이 실리콘 캡을 샀고 <laughs> 양아 조금 이따 놀아줄게. 저기 가있어. 그리고 육일돌 이거 사필도 중고를 하나 샀거든요. 이거는 구체관절 인형한테 쓰려고 빨간색 핀을 샀어요. 원래 한 쌍이 더 들어있는데 같이 갔던 지인분께 한 쌍 드렸습니다. 그리고 흰 속눈썹. 저희 집에 엠둥이가 하나가 디폴 헤어색이 흰색으로 설정을 한 애가 있는데 걔가 지금 속눈썹이 없어요. 흰색 속눈썹을 붙여주고 싶어서 아직 속눈썹이 없는데 걔를 위해서 속눈썹을 샀습니다. 그리고 지인분께서 하고 계시던 부스에서 가져온 예쁜 헤드드레스예요. 이거 진짜 예뻐요. 이것도 이따가 나중에 사진으로 남길 수 있으면 남겨서 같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예뻐요.
어떻게 이런 걸 손으로 만들지? 저는 이런 손재주까지는 없어가지고 존경스럽습니다. 그리고 스딩이용 망사 스타킹 샀어요. 제가 원래 망사 스타킹 좋아하거든요. 저도 망사 스타킹인데 입을 날이 없네요. 그냥 캐주얼에 망사 스타킹 입는 게 진짜 예뻐요. 막 야한 옷이 아니라. 아무튼 이걸 샀습니다. 나머지는 옷인데요. 이거 4개는 되게 싸게 구매했어요. 3,000원, 5,000원, 이거 10,000원, 10,000원 이렇게 구매를 했어요. 얘는 좀 세일하던 데서 샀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기장을 그냥 엄청 짧게 잘라서 제가 커스텀해서 입히고 싶어서 이거를 샀고, 좀 해져 있는 청바지. 이건 그냥 캐주얼? 근데 약간 저는 예전에는 SD는 크니까 인형 옷이 비쌀 거라고 생각했는데 물론 그래요, 통상적으로. 근데 SD 오너가 많은 만큼 SD 옷이 진짜 많아서 이렇게 세일하는 옷들도 되게 많이 잘 찾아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이거는 분홍색 맨투맨, 이거는 집업이에요. 뒤에 이렇게 호랑이가 그려져 있는 집업인데 나름 키치하고 예뻐서 구매를 했어요. 얘네는 나중에 기회가 되면 입히도록 하고, 이거는 제가 <laughs> 저뿐만이 아니라 많은 분들께서 많이 사가겠지만 온도샵에서 구매한 머플러 티입니다. 이것도 스딩이용이에요. 이렇게 해서 겨울에 한번 입혀주려고 샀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오늘 프로젝트돌 다녀온 후기 짧게 남겼고요. 이거는 가급적 빨리 편집해서 올릴 예정이고, 이건 좀 시즌이 있으니까 오늘 이렇게 갑자기 스딩이 얼굴 <laughs> 보여드리고 이래서 죄송하지만 빨리 언박싱 영상이랑 메이크업 영상 이런 거 올릴 수 있는 거 부지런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 아! 맞아! 오늘 저를 이렇게 행사장에서 이렇게 만나뵌 지인분들이 몇 분 계신데, 둥글 배우님께서 저한테 이렇게 맛있는 달다구리 선물해 주셨어요. 잘 먹을게요. 감사합니다. 안녕.